뇌 채우기 앞서서 형님 양쯔강 이모작 한 번만 해주시면 안
예.
뭐?
될까요?
그게 뭐야?
아이, 그런 거 좀 시키지 마요.
하지 마.
양쯔강 이모작이 뭐야?
양쯔강이 왜 나와?
이제는 클래식 주의자로
아, 지휘자니까.
왜?
왔는데, 아니 과거에 박명수 씨와 저와 누가 그 랩을 먼저 했냐 이렇게 해가지고 막 싸웠던 프로그램이 있어요.
음.
그거 아니에요.
그 돌고래 때 한 번만 해주면 안 될까?
랩. 아이, 그거 아니에요.
그건 아니야.
박명수는 내가 하던 랩을 제대로 기억을 못하고 거기에 맞춰서 지금처럼 양쯔강 유혹, 이모작, 이기작, 오치크에 돌고래 떼주고 이런 식으로 갖다 붙인 거고, 나는 원조 랩.
그렇지, 그렇지. 원조야, 원조.
그러면은 해줘요. 4분의 2박자. 1, 2, 1, 2, Shake it and funky school.
2, 1, 2, 1, 2, 1, 2, 1.
아띠가 와켓 누나 바니 있어 와켓 스포니 겐저이너스 get this party. You know what? 텔레비수야 텔레비전 엘레베스 뉴욕 컴피 1994 텐더 아스라포 체크 주리 출벤 나네 체크 받으세.
아, 이제 그만해. <laughs> 아니야, 재미가 없어요. 이제 빨리 이제 클래식으로 들어가야 돼.
너무 좋지 않아?
아니 근데 대기 뭔데 지금 재미가 있다 없다.
아니, 아니, 아니,
얼굴 크다 자꾸 하지 말자니까
아, 형님 몰랐네.
아, 나 몰랐어 나는.
재미없는 걸 혼자만
아니야.
아, 혼자 재밌어.
재밌어해.
지금 체육 혼자 재밌어.
형님. 지금 난리야, 봐.
난리나 뭐
난리 났다고?
난리야, 지금.
난리야. 에이.